아, 캐트리오 한다는 걸 까먹었네. 에헤이.
이 시노비 이토.
저기 두 바랑기안이랑 누구야 저거?
어, 이걸 맞았어?
시노비 바랑기안.
게이드? 어휴야. 너 쫓아가. 그냥 쫓아가.
응, 죽여버려. 어, 죽네.
그냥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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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.
어, 가. 씨 아무도 없네. 야, 먹어야지.
응.
땅 김어디?
빠옴. 빠옴. 뭐야, A 다 갔어?
근데 얘 누구 온다.
물어. 아, 그렇게 물었어? <laughs>
몰라, 양
와, 이거 뭐야?
아야야야. 바로 이 새끼도 물자.
땅 김어디?
들어가. 됐다. 맡길게. 나 피가 없어, 내가.
어허.
어. 아, 이걸 주고 갈게.
응. 어, 이 새끼.
우비부 좀만 버티면 내가 갈 예정.
내가 감, 내가 감.
아, 오케이. 야, 나도 가야 돼. <laughs> 이거는 뭐 있어.
와, 이걸 때리냐?
죽어요? 어, 씨발, 이 새끼 뭐야, 씨발.
아이고.
야, 쟤 목숨 왜 이렇게 많아?
어머. 야, 머너 우리 집 가고 싶지 않냐?
아니, 씨발, 나 그냥 저거 패링나이 갔길래 쿠나이만 던져주려고 했는데, 어, 나 뒤짐.
예?
뭔지. 좆졌는데 저거 소혜 저거.
저희 힐 있어? 없네.
없네.
없어, 없어.
그냥
아, 근데 복수 뭐 많아갖고 괜찮을 것 같은.
아, 흘리기 노리는 친구구나.
복수 키고 저 꽂자. 아, 저 복수 키고 저거 꽂자.
어, 넌 가세요, 씨발놈아. 히토길이 저 멀리 갔으면.
아니, 저 씨발.
어, 너도 가, 이 새끼야. 그냥 뒤져.
야, A, 얘, 뭐, 간, 아니, 싸우고 있구나.
얘 내가 더 좋다.
음.
아빵, 아빵, 아빵. 아, 아, 씨발.
아, 이거 뭐, 시 안 가도 되지?
아, 와야 돼, 와야 돼. 내가 1대1지.
야, 와야 돼?
이제 슬슬 발리는 중.
오케이.
딱콩 그냥 개새끼 그냥.
야, B 아유, 아이고, 나도 왔어, 나도 왔어.
한 명 더
오케이. 얘는 신경 쓰지 말고.
야, 이거 내가 시노비 커버 칠게. 껴봐.
아, 쟤 끼라고?
야, 나 왔어, 나 왔어.
꺼져, 이 새끼야.
뭐야?
어, 나이스. <laughs> 물어. 아, 뭐야?
어, 뭐야, 깜짝이야. 나 탈진.
어어, 아.
뭐야, 이거? 아!
아, 이거 지켜주지, 우비풋. 아깝다.
야, 수아 떠 갖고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.
어, 누가, 아!
아이고.
뭐 할 만큼 했다.
어휴, 씨발, 피했는데.
아이, 씨발, 저 새끼.
뭐, 왜 탔어, 이거.
야, 여기
오.
오, 나이스.
둘이서 여기 올 것 같은 느낌. 좆될 것 같은 느낌.
아, 뭐 하는 거야, 이거. 아,
아이, 센츄, 씨발, 병신.
아, 씨발, 진짜 센츄, 씨발. 넌 병신이야, 이 새끼. 아, 뭐야, 이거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뭐야, 이거.
아, 까비.
어, 깜짝이야.
아유, 씨.
그만하자. 오케이, 오케이. 이 새끼야 꼼패링이랑 그런 거 노리더라. 그러니까. 아, 알겠다.
말 건들기가 좀 애매한데?
어.
어휴. 아, 파랑.
너무 패링 노려, 이 미친놈아.
들었다. 아헤이.
오야, 이거를?
이거 그냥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, 이거.
어우, 아이후크.
어우, 씨. 야, 이 새끼 복도 이렇게 많아, 잠깐만. 아, 센츄 멈춰!
아, 이거는 난 이쪽으로 가야겠습니다.
나도 이쪽으로 가야겠다.
아, 나 가야겠다, 다시. 에이. 센츄, 씨발.
그거, 안 가는 게 좋은 선택인 것 같아.
아, 근데,
몰라, 난 말했어. 아, 좆됐다, 씨발. 열로 왔네? 저 새끼가 나 쫓아온다, 씨발! 어? 아이, 어디, 어. 아, 씨, 아, 쿠나이 던졌는데.
뭐야, 이거. 아! 으아.
아, 여기 가는 게 맞을까요?
아, 이거 어때, 뭐 하냐, 나.
맞을까? 틀릴까?
아이, 씨발, 센츄, 씨발.
좆됐다 그냥. 씨발.
어, 안 가도 되지?
아, 씨발, 여기 빨리 와주면 좋겠다.
어, 센츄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거.
아무나 와주면 좋겠다.
아, 나,
좋았어.
아무나 와주면 좋겠다.
지 가는 중.
으.
저, 아이고, 저런.
갈 수가 없어, 내가 딸피야.
저 이 새끼들 피 왜 이렇게 많아, 잠깐만. 센츄, 뭐, 어디 갔니?
어, 나 살린다, 나 살린다. 개꿀, 개꿀.
아하. 어, 씨발.
살려줘. 아야. 아하, 조심. 어?
네.
오, 씨발. 어, 잠만. 뒤지는데?
빨리 물어.
어, 가부 잡을 줄 알았는데.
아, 미안. 이거.
아이고.
씨발. 카브. 어씨.
아이고, 좆됐다.
반각 캔 다음에.
A 도가 가는 것 같은데?
뭐야, 이거. 센츄, 이걸 굳이 킨다고?
아, 이걸 굳이 킨다고? 하고 텐카이.
뭐야, 이거.
텐카이 아니네?
어? 센츄, 씨발.
펜치 왜 뒤졌어?
센츄, 뭐, 폭탄 맞고 뒤졌어. 아니, 뒤져, 그냥. 오, 씨발, 이걸 피해?
사고 발생.
그거 좆된 것 같은데?
아니야, 나 텐카이 있어. 아, 씨발, 일단 회복해 그냥. 우!
아, 쟤 이상한 거 켰어, 쟤.
오, 씨발. 앙. 아, 씨발, 안 붙였네.
간땅 하고 발차고. 뒤지세요 싸발놈아. 나가네.
아, 세이.
근데 <laughs> 존나 버텨놓고 결국 깎아놨는데 텐카이 해가지고 회복하면 씨발 하기 싫긴 하겠다. <laughs>
<laughs> 아,
저거 그냥 내가 하나 찌를게. 오소레로 씨발 새끼. <laughs> 씨발. 아, 몰라.
저런.
씨발.
오케이, 그렇지.
아우, 리퍼 씨발 발로.
응. 아, 다음은 얘야?
B 괜찮지?
사실 모름. <laughs>
몰라? 나 이거 B 밀고 갈게, 그럼.
어.
아이고, 한 명 더 갔다 갈게.
야, 가, 가, 가. 나 죽겠다, 그거.
아, 근데 좀 많이 위험해 보이는데?
너무 아프다.
씨발, 따닥따닥이네 그냥.
아이고.
어머련이네 그냥.
아이, 씨발.
아. 와봐 씨발 와봐.
오, 쉣.
떨궈줄라니까 와봐 그냥 와봐. <laughs> 빨리 이 새끼 물어. 원어 이 새끼 물어. 빨리 물어 빨리 물어 빨리 물어.
아이, 씨발. 어.
쉣.
아야, 나 탈진.
오이 좋.
되냐?
오!
오케이.
쟤도 우리가 할게 우리가 할게.
오케이.
어,
아, 좀 들어가는데?
어.
아프겠다.
어.
빠져주세요. 안 그래도.
아, 야, 잠깐만.
야 그냥 냅두면 됐잖아. 아, 저 미친 새끼 나 노려요.
뭐야, 이거. 어, 이게?
어, 어휴 씨발. <laughs>
나왔습니다. 아이고.
아, 아,
거기 뭐너 너 혼자냐 또? 아 싹지랄 났네 그냥.
오메. 나 탈진?
어.
어우, 씨발, 센슈. 가부 잡아주는 거 뭐야? 어우, 야, 씨발. 얘네 왜 이렇게 가부 타이밍이 기가 막히냐?
이거.
오메?
괜찮아.
후.
아니, 그냥, 딱 소림이 저한테 써주는 그 타이밍에 딱 가부가 들어와.
우후. 아 씨발 숨 막힐 뻔했네 그냥.
아유.
A, 아이고. 내가, 나이스. 잠깐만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아야.
뭐야, 이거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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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이, 씨발. 이거 내가 어떻게 못 해주겠다. 어야, 얘 복수 왜 차니?
아씨.
어이구, 야, 잠만.
뭐, 어, 어, 어.
아이, 씨발, 이게 맞아? 아니, 복수가 씨발 왜 차는 거야, 이거, 이게.
아이고. 응, 안 죽었어?
이게 가능.
야야 얘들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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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우와 씨발 이게 뭐야?
성공인데, 거기?
아니? 복수 차면 나 안 가도 되지?
몰라? 이거 나 피가 근데 엄청 없어져서.
아이고.
나 A 먹고 갈게, 그럼.
마막이 안 돼.
어. 어, 야 하지 마라.
어! 그래, 들어감.
아이고 들어갔네. 아야. 던져 던져 그냥 수리검 던져.
오, 미친. 이 새끼 씨발.
아니,
희한한 타이밍 뭐야, 이거.
아니 그 딸피한테 던지라는 거였는데 수발.
어우, 씨발.
아, 안 돼요.
아이고 씨.
안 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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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요.
아 미친.
어, 야, 잠깐만.
빨리 물면 돼.
야공.
아, 잠깐만, 이거 복수 차 있어갖고.
어우, 야, 와우.
저기 화장실 있어.
될 것 같아. 됐어.
어, 그치. 잠깐만, 야, 벌어져! 아,
하나 더. 벽 튕기지 마라! 어, 나이스. 약혼 패링하고 끝내면 돼, 우리 서로. 아, 어, 씨발. 아, 벽.
어, 야.
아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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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
야, 그거 맞아?
아, 괜찮아. 걱정하지 마, 걱정하지 마. 내가 할게.
아니, 한 명 더 왔어, 근데 중요한 건.
됐어.
어, 씨발. 어,
아우, 씨발, 바쁘다, 바빠, 그냥. 약공, 그렇지.
할 수 있어.
아, 약공 패링 나이스.
나이스.
아, <laughs> 씨발, 뭐 하는 거야. 근데 시노비 소헤이랑 이겼다잉.
어, 좋아요.
<laughs> 갱킹이 좋아서.
이 조합 은근 좋아.
어, 존나 좋아, 그냥.
어, 나 A 갈게, 버텨봐.
아 씨발 진짜.
죽어요? 어우, 씨발.
저기 저렇게 되면은
어우, 존나 아파.
되겠다.
아, 잠만. 한 번 더? 아, 씨발, 패링이 안 되냐, 이거.
B 가야겠다.
아, 존나 아프기. 가야겠다. 그리폰 알아서 해라, 씨발. 난 모르겠다.
야 B 두 명인데 저거? 나 T라고 있는데
아니, 나 딸피야. <laughs> 나 저기 있어봤자 개죽음이야.
가야겠다.
어, 나 체력 킬하고 바로 갈게.
일폰이 죽으면 안 돼.
패링이 묘하게 어렵다더니 이번 판에 핑이 좀 높네.
됐고.
죽여버려. 어, 씨발. 미친.
뭐야 저거.
뭐니? 아, 씨발. 아, 이거 그냥 모션 블러 꺼야겠다, 씨발. 존나 거슬린다.
모션 블러 왜 켰어 그거.
아, 이거 뭔가.
잠깐 B 좀 신경 써줘봐.
어허.
B?
B 내가 갈게.
아 그냥 내가 있을게.
야야야.
나 있어 A 있어.
별로 캔슬 간다. 모션 블러가 그래픽 옵션이었나?
됐고. 저건 내가 커버할게. 텐카이. 안녕하세요, 씨발로마.
아이고.
어우, 씨발.
넌 가.
어우.
아, 미친. 나 탈진. 나 안 때림.
오케이, 나이스, 잘했어. 근데 이거 같이 해야 될 것 같아.
어메, 씨발.
뭐야 이거.
어, 뭐야.
이걸 풀 차징을 땡겨?
나 이거 탈진이다.
아, 이거 한 번밖에 못 때렸네. 좀 기다려. 아야.
개꿀띠.
그렇지. 아, 안 때릴게, 안 때릴게, 그냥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기다려. 꽂아, 꽂아, 그냥 꽂아. 그렇지, 꽂아.
바로 뒤져. <laughs> 야야, 내 뒤. 뭐야 이거 아직이네?
아무도 없는데? 아, 뭐야, 이거. 아헤이.
건반? 오케이. 바로 이거. 한 번 더 이거. <laughs>
어, 뭐야.
아예 안 되겠다.
때려 이거. 아, 너무 빠르다.
죽어라. 아, 안 죽었네.
됐다.
죽을 줄 알고.
아, 그래?
빨리 패줘.
내가 갈게, 내가. 느릿느릿.
아허이.
1대1 할 수 있겠어?
아? 잠깐만. 어, 쉣. 왜 이래.
아이고.
캔슬이 좀 고수인데? 한 번 더 가보. 그렇지.
아, 몰라, 그냥 박아버려, 씨발.
오케이. 여기 이제 내 자리. 또 뭐라는 거야?
어, A 터지나? 나 각원 있는데. 아, 잠깐만, 못 들어가겠다. 아이, 씨발. 아이, 잠깐만. 왜 이거 갑 안 풀려? 오, 쉣. 뭐야, 이 새끼. 오, 씨발.
가운데.
아, 잠깐만, 지랄. 이게 왜, 이게 나가. 약간. 아유, 씨발. <laughs> 약간 박아버리네.
아, 깜짝이야, 뭐야, 이거.
여기 끝. 오, 아유, 저런.
저 제일 왼쪽에 있던 애는 피할 수 있었던 거 아니냐?
졸라 무식해서
<laughs>
한 명.
충격 먹었어.
B 하나?
한 명이면 그냥 나랑 바람기 아니야?
지나가요.
잠깐만. 너무 멀다.
한 번 더. 아이고, 아이고, 실수다.
아이고.
그거, 아이고.
어? 그걸 왜 막고 있어?
방공하다고.
오!
뭐야, 씨발.
완전 최대 두, 아, 최대 둘.
누구야?
이거 그냥 바로 맞춰줘! 아, 김어찌 하고 이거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어.
칼빵.
야, 아, 누구 또 왔다.
아.
너 A 가줄래?
응, 그러려고 했어.
아이고. 뭐야. 아유, 씨발, 존나 아프네, 맞았다.
아이고.
안녕하세요. 예, 반갑습니다. 나도 좋은 불강. 이때 좋은 삭. 그렇지.
어우.
오.
좋구연?
여기 이제 내 집이야. 다 나가 씨발. 내 집이야.
1 좀
<laughs> B 하나?
좋구연?
회복은 해야지.
예, 아마도 멧돼지.
매자이, 매자이.
뭐야, 이거, 씨발. 깜짝이야.
여기 하나? A.
홀리 쉣!
갱킹 깔끔하게만 하고 그냥 바로 A 가죠.
아, 나 탈진.
저 해야겠다 저건. 근데 A 그냥 1대1 해야겠다.
한 번 더 갖고 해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아씨.
뭐야, 이거.
아이고, 쉣.
어휴, 위험했어.
이?
한번 서걱, 한번 스가각, 서거걱. 됐다. 다가 다가 다가.
아이고, 아파라.
내가 할게.
너 또 패링하지.
A 감, A 감.
어, 씨발, 뭐야, 이거.
나 A 왔는데.
아, 야, 나 지금 딸인데 너가 되게 가면 어떡해.
어어.
아유.
회피해가지고 못 맞춰줬.
1, 2, 3. 버블 버블. 저 새끼 쫓아가야 되는데.
어! 아, 아파라, 씨.
가드 돌아갔는데 좆됐다는데. 아 씨발. 살았다는데.
바닥 빠질 수 있으면 빠져봐봐.
무늬를 하나 왜.
나
빠지고 싶은데.
응. 아, 내가 느리다.
오, 빠졌다. 김어띠. 빠졌는데 씨가 먹힌 거 뭐지 이거?
아, 또, 좆됐다.
이거 이게 이 되나?
아, 뒤짐, 나.
이거 되나?
내가 썰어버린 것 같은데 말한 게. 어우, <laughs> 아이 흘리기.
바람기한 쓸 수가 없어. 방어방이 너무 많아.
아이고, 실수.
어이?
A는 A감, 나도.
오케이.
A 내가 먹게 그냥 싸워봐.
풀로 저거 B 1대1
아, 여기 B 하나.
아, 기다릴라?
해야겠는데?
아니, 아니다, 싸움.
어.
아, 잠깐만, 좆됐다.
1대1 괜찮아?
존나 아프네.
아니 나 반피야 살려줘.
A 먹어.
자, 어서 갱킹을 하러 가볼까요?
오, 쉣.
저 오로치 씨발년. 야, 니가 해라 그냥 그거.
어, 알아서 해볼게.
오로치 씨 안 씨발년 저 새끼.
좆됐어 두 명이야 살려줘. 아유.
아, 아, 아. 나이스.
오, 쉣.
하고 딱쿵 하고 빵.
뭐야, 저거.
자, 갈게. 완막 좋았어요.
아니, 씨발, 뭐야, 이 잠깐 비용 사이에 왔어?
오, 나이스.
비 하나 더 와요.
응.
아, 뭐야, 씨발. 와봐, 와봐, 와봐.
공, 공. 아, 거기.
응.
아, 씨발, 안다. 저런.
아, 뭐하냐, 어.
저 들어가.
아하. 잠깐만. 아이고.
아, 뭐, 이거 캐링이야? 와.
뭐야, 이거.
<laughs> 이제 불 켜졌으니까 씨발 그냥 보고 도망치겠지?
어, 씨발, 이 새끼 갑자기 존나 급발진해.
B 둘.
아이고.
비셋 내가 일단 감.
어.
자, 서걱을 해볼까? 서걱?
존나 아프기.
딸깍.
B 다 있다.
서걱.
어, 쉣.
갱킹 갱킹.
아니다, 하나.
아.
B 둘, B 둘.
아이고.
하나가 어디지? 하나 여기.
됐어. 하고 미안.
뭐야, 밀렸네?
아이고, 아이고, 씨.
B 쪽으로 한 명 더 간다.
아유, 내가 할게 그냥.
B 둘인 듯?
잘 빻아주고요.
뭐야, 이거.
하나가
나이?
아이씨, 아부.
셋. B 가는 중.
아, 씨발, 존나 아프네.
아유.
아이고, 아.
<laughs> 잘 죽어라.
<laughs> 개 맛있고.
그냥 너한테 맡길게. 에, 콕!
어, 일로 온다.
뭐야, 이거. 깜짝이야.
A 하나 달린다.
아, 아야, 씨발.
A 하나 달린다.
반깍한 다음에 그냥 찔러버려야겠다. 공중 켜줄 사람?
어, 나 공존 있음.
야, 공버프 걸어줌.
저 새끼 피 많지? <laughs> 저 새끼.
아니, 그거. 어, 에.
죽여버려, 죽여버려.
뒤져, 씨발라마.
이게 미친. 오케이.
<laughs>
<laughs>
어우.